저는 개인적으로 이 사무엘 상과 하를 읽으면 아, 요나단이 그렇게 에, 눈에 밟힙니다. 마치 요나단의 이야기는 드라마에서 어, 비운의 주인공처럼 느껴집니다. 정말 아, 잘못한 것이 하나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 어, 최후가 너무나 아, 안타깝게 전쟁터에서 죽게 되는 모습을 보면 정말 인생이라는 게 이런가라는 생각마저 들 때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어, 결코 그를 버리신 게 아니라 그를 어, 매우 높여주셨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께서 복, 하나님께로부터 복을 받으면 인생의 말로도 아주 우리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안락하고 편안한 삶을 그려야 되는 것처럼 생각하는데 이 요나단을 보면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의 인생은 모든 것을 갖추고 그리고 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그렇게 좋은 환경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지금 말씀드리는 이 환경이라는 것은 왕의 가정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신앙적으로 좋은 환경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 사울이 정말 삐뚤어 나갔을 때도 불구하고 요나단은 정말 아름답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인생의 말로는 정말 슬픈 가운데서 끝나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 십팔 장 일 절과 이 절과 삼 절을 보면 더욱 우리들의 마음을 안타깝게 합니다. 요나단이 마음이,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다라는 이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는 그것을 다시 한번 삼 절에서 반복하고 있습니다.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그리고 정말 그것을 말로만 표현하는 게 아니라 구체적인 행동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 겉옷을 벗어서 다윗에게 주었다는 것은 겉옷은 그야말로 신분을 상징하기도 하고 특별한 사랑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대표적으로 요셉은 아름다운 채색 겉옷을 입었기 때문에 형들로부터 미움을 받았고, 그리고 또 어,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모습을 볼 때, 볼 때 겉옷이 끌리는 모습을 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 그런 것처럼 겉옷만 보, 보아, 보더라도 마치 하나님을 보는 것처럼 겉옷은 속성과 신분을 그, 그대로 드러내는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겉옷을 벗어서 다윗에게 주었다는 것은 정말 사랑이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지 않으면 절대로 있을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어, 요나단은 그렇게 행합니다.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왕권을 내어주는 사랑이 이제는 더 나아가서 정말로 권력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까지 포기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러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 아닙니다. 요나단의, 요나단이 얼마나 자기를 에, 에, 버리고 그리고 자기의 권력을 모두 내려놓고 철저하게 다윗을 사랑했는지는 그 뒤에 일어나는 십구 장, 이십 장 그리고 이십삼 장에 이어지기까지 계속해서 나오게 됩니다. 십구 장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장에서도 마찬가지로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런데 일 절에 보면 요나단이 다윗을 심히 좋아함으로 라고 하면서 어, 요나단이 사 절에 보면 아버지 앞에서 다윗을 칭찬하게 됩니다. 거기서도 마찬가지로 오 절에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을 죽였고 여호와께서는 온 이스라엘 위하여 큰 구원을 이루셨으므로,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아버지의 심기를 매우 불편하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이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않고 블레셋 사람을 죽였다라고 하는 것은 매우 좋은 일인데도 불구하고 사무엘상 십팔 장 칠 절에 보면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노라 라는 그 승전가를 마치 이 다윗의, 다윗을 생각하는 아주 슬로건처럼 음, 박혀있는 어, 이야기인데, 이 이야기 때문에 팔 절에 보면 사울이 예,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고 어, 다윗을 미워하는 계기가 됐었던 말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아킬레스건을 건들면서도 어, 그것이 예, 여호와를 어, 온전히 따랐다는 것을 에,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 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다윗이 도망을 가게 되는데 일 등 공신을 하는 것이 바로 요, 요나단입니다. 이십 장 삼 절에 보면 다윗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와 죽음의 사이는 한 걸음뿐입니다 라고 요나단의 이야기를, 이야기를 하니까 요, 요나단이 다윗을 살릴 방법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다윗을 몰래 피난하게 도와주고 삼십 절은 이어지는 구체적인 행동을 나타냅니다. 사울이 요나단에게 화를 내며 그에게 이르되 패역 무도한 계집의 소생아. 이것은 사울이 요나단에게 하는 겁니다. 자기 아들에게 하는 겁니다. 내가 이새의 아들을 택한 것이 내 수치와 내 어미의 벌거벗은 수치됨을 내가 어찌 알지 못하느냐. 이새의 아들이 땅에 사는 동안은 너와 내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하리라. 그런즉 이제 사람을 보내어 그를 내게로 끌어오라. 그를 죽여야 할 자니라 한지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정말 요나단과 그의 아버지 사울 사이에는 넘지 못하는 선을 넘어버리는 사태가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구체적으로 알게 되고 나서는 삼십사 절에 보면 다윗을 위하여 슬퍼하였다라고 합니다. 자신을 위해서 슬퍼하는 게 아니라 다윗을 위하여 슬퍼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아, 다윗을 구하는 행동은 계속해서 이어지게 됩니다. 결국은 어, 불행히도 어, 요나단은 전쟁통에서 죽게 되고 어, 사무엘하 일 장에 보면 그 유명한 활의 노래를 부르게 됩니다. 사무엘하 일 장을 일 장 십칠 절을 잠깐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사무엘하 일 장 십칠 절입니다. 다윗이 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을 조상하고 명, 조상하고 명령하여 그것을 유다 족속에게 가르치라 하였으니 곧 활노래라 야살의 책에 기록되었으되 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윗이 그의 죽음을 애도하면서 부릅니다. 그것을 활노래라고 하고 심지어 유다 족속에게 가르치면서 부르게 합니다. 그의 이름을 잊어버리지 않게 기억하게 만드는 행위입니다. 우리가 많은 국가적 재난의 사태에서 불의한 희생을 당한 사람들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제일 먼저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잊지 말아주세요. 잊지 말아주세요. 다윗은 요나단의 이름을 이 역사책에서 잊혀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그러면서 요나단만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토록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그 아버지 사울까지도 요나단 때문에 사랑의 노래를 부릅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이러니 죽을 때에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도다. 그리고 이십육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형 요나단이여, 내 형 요나단이여. 이렇게 하면서 그 애통함을 이야기합니다. 그의 다윗의 애통함이 얼마나 아, 처절했으면 이 십구 절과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려졌다. 이 일을 가드에도 알리지 말며 아스글론 거리에도 전파하지 말지어라. 블레셋 사람들의 딸들이 즐거워할까, 할례 받지 못한 자의 딸들이 개가를 부를까 염려로다 라고 이야기할 정도입니다. 이 요나단의 진실한 사랑이 자기를 끝까지 죽이려고 애썼던 사람까지도 좋은 기억으로 만듭니다. 사울을 욕하는 것은 내 형 요나단을 욕되게 하는 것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아무리 그 아버지 사울이 미워도 요나단 때문에 그 사울을 용서하는, 미워할 수 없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내 생명과 같이 사랑하는 요나단의 열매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 정말 쉽지 않습니다. 가족을 사랑하는 것은 어느 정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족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아버지와 그 사이가 멀어지는 과정을 겪으면서까지도 심지어 아버지가 창을 돌려, 던져서 아들을 죽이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의 뜻을 어기면서까지도 어, 다윗을 사랑하는 그 요나단의 사랑이야말로 이 성경책에 나오는 예수님 다음으로 가장 비슷한 사랑을 실천했던 자가 요나단이 아닌가 싶을 정도입니다. 오늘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의 사랑이 좀 더 구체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사랑이 정말 원수까지도 사랑하게 만들 정도로 그렇게 감동적인 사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너무나 짧습니다. 그 짧은 기간 정말 뜨겁게 사랑하다가 이 세상, 이 세상을 마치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들이 죽어갈 때 누군가가 우리들의 생이 이, 이 땅에 끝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영원히 기억될 수 있도록 어, 노래를 부를 정도로 우리의 사랑이 구체적으로 어, 기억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오늘 기도를 하시면서 혹시 내 사랑이 부족했더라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에 가득 차서 넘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원수까지도 변화시킬 수 있게 그렇게 우리의 사랑이 구체적으로 어, 드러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정말 요나단을 보면 저는 마음이 아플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정말 저도 요나단과 같은 그런 사랑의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사랑의 사도가 될 수 있을까 생각될 정도입니다. 기도하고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하나님, 요나단은 정말 모든 것을 내어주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말로가 어떻게 보면 안타까울 정도이지만, 그러나 이 아버지를 사랑하는 그 마음 때문에 뛰어난 용사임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를 옆에서 끝까지 지키면서까지도 아버지가 그렇게 싫어하는 다윗을 자기 생명까지 생명을 내어주듯이 그렇게 사랑하면서 사랑을 실천하다가 하나님의 곁으로 간 인물입니다. 우리의 사랑이 요나단의 사랑처럼 구체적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의 인생이 끝나고 하나님 앞으로 갈 때 누군가가 우리의 인생을 기억하면서 노래를 부를 정도로 우리의 삶이 사랑으로 가득 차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